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고가 목걸이 제품명 특정 김건희 대선 후 출석한다는데 JTBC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김건희 같은 저런 탐욕스럽고 저런 부정한 인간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김건희 특검을 계속 거부하고 방해했던 자들, 윤석열이부터 시작해서 최상목이, 그리고 저 한덕수, 국힘 싹 다 심판을 해야 합니다. 이 대한민국이 너무나 엉망진창이 된 거죠. 저 김건희 한 명, 저자 때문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고통을 겪습니까? 그래서 저 김건희를 당장 구속해야 한다. 이거 못하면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 아니에요. 김건희 공화국이라고 붙이십시오. 그래서 경찰, 검찰, 반드시 경찰청장, 검찰총장에 대한 국민 직선제를 실시해서 경찰, 검찰이 정치적으로 독립시켜 놔야만 한다. 그래야지만 이 나라 진실과 정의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.